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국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영국에서도 런던에서 더 북쪽으로 대학촌인 케임브리지 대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케임브리지 대학이 뭐 학문적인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술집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케임브리지 대학에 있는 선술집이 어떤 역사적 그 유래가 있는지, 또 그 선술집이 갖는 그 대단한 그 자부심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. 케임브리지 대학 이글스 펍의 자존심이라고 제가 썼는데요. 어떤 자존심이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케임브리지 대학을 가면 그 역에서 내려서 이제 쭉 올라가면은 메인 도로가 제 기억에 킹스 퍼레이드라고 하는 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쭉 올라가면 이제 메인 대학들인 그 킹스 칼리지나 트리니티 칼리지들이 있는데, 들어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아마 거기가 코르퍼스 크리스티 이 대학이나 아니면 펜브룩 대학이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이 선술집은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입구에서 나오는 그 펍입니다. 이제 뭐 우리가 펍이 보통 우리가 선술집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독수리 그 문양이 있고요. 이글이라고 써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이제 이글스 펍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어떤 여자 한 분이 서 있는데 그 뒤에 그 명판이 이렇게 쭉 서 있는데 그게 이 펍의 그 유래, 역사에 대해서 써 있고, 이 오른쪽에 파란 이 동판은 또 새로운 역사적 기념물을 소개하고 있는 그런 입구가 되겠습니다. 그 명판을 한번 보시죠. 또 Eagle Our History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사이트가 아마 1525년 굉장히 한 500, 600년 된 그런 코퍼스 크리스티 대학의 어떤 그 소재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여기 보면은 제일 밑에 하단에 보면 RAF bar라고 되어 있는데 RAF는 Royal Air Force입니다. 영국 공군이죠. 그래서 그 2차 대전 때 영국 공군 그 조종사들, 미국 조종사들도 있었습니다만 거기 USAF도 있죠. 그 미국 조종사들이나 이런 그 편대 그 조종사들이 여기에 펍에 와서 술을 마시고 천장에다 낙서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. 그 낙서는 주로 뭘로 했냐면 이 촛불을 그리고 또 아니면 여자의 립스틱을 써서 이 천장에다가 뭐 이름도 쓰고 낙서도 하고 했다고 하는 그 역사적 사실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. 중간에 보면은 The Eagle Pub이라고 하는 거가 1950년대 왓슨 앤 크리크가 이 펍을 주로 애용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자신들의 DNA 이론을 토론하고 또 여기서 쉬고 에일을 먹으면서 여기 보면 refreshing themselves with ale 이렇게 써 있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to relax and discuss their theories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DNA 연구를 하면서 여기서 술을 마시면서 계속 토론을 했다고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들어가는 입구죠. 또 다른 입구가 되겠습니다만, 이거는 이제 내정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그리고 옆에 이제 저렇게 파란, 영국에 가면 런던이고 어디고 가면 굉장히 역사적이고 문화적이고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기념물에는 꼭 이런 푸른 동판이 있죠. 그 동판에 뭐라고 써 있냐면 여기 1953년에 DNA Double Helix, The Secret of Life, 생명의 신비를 여기서 바로 발표했다. 근데 이 바로 근처가 그 당시에는 세계 최첨단의 그 과학연구소인 캐번디쉬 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캐번디쉬 랩에서 이 사람들이 연구를 하다가 바로 옆에 있는 이 이글 펍에 와서 술을 마시면서 계속 토론을 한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은 1953년 2월 28일에 프란시스 크릭과 제임스 왓슨이 first announced the discovery of how DNA carries genetic information, 이런 DNA 구조를 밝혀서 결국은 이 생명의 신비를 밝혀냈다. 이런 기념 명판이 붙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기념 명판은 2003년 4월 25일에 제임스 와튼이 와서 여기서 unveiled, 이거를 아마 이제 명패를 붙이는 기념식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국의 이 캠브리지의 이 선술집은 이 정도의 역사적 사건을, 뭐 사건이라기보다도 엄청난 그 과학적인 발견을 처음으로 전 세계에 발표한 것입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, 우리나라 같으면 이런 어마어마한 그 세계적인 기념비적인 발견을 발표하는 자리는 당연히 무슨 총장실이라든가 뭐 학장실에서 그 연구원장, 학장, 무슨 뭐 교무처장, 총장 다 있는 데서 엄숙하게 우리가 이런 엄청난 과학적인 성과를 이뤘습니다라고 발표를 했을 것 같은데, 이 사람들은 대학 본부 건물, 대학 연구실에서 발표한 것도 아니고 술집에서 발표를 한 겁니다. 바로 이글 펍이라고 하는 술집에서 이 엄청난 역사적인, 과학적인, 혁명적인 그 발견을 발표를 한 것이죠. 참 그런 점에서 대단한 것이고, 이 영국의 어떤 그 케임브리지 대학에 있는 이 선술집이 얼마나 대단한 자부심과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을지 정말 상상이 됩니다. 여긴 그 내부에 보면요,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뭐 보통 술집에 있는 것처럼, 근데 오른쪽 상단에 보면 비행기 그림들이 많죠. 여기 아까 얘기한 대로 그 2차 대전 때 비행기 조종사들이, 전투기 조종사들이 여기서 술을 많이 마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서 술을 마시고서 낙서도 하고 뭐 스트레스를 풀었다고 합니다. 그 옆에 historic ceiling이라는 것, 실링 천장이라는 것도 바로 그러한 RAF 조종사들이 여기서 술 마시면서 낙서도 하고 놀았다, 뭐 그런 거를 알려주는 립스틱이란 그 표현도 거기 있네요. 그죠? 그런 이 아주 유서 깊은 장소입니다. 그래서 비행기 사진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바로 그 천장에 있는 그 이 조종사들이 립스틱이나 또 뭐 어떤 그 무슨 그런 목탄 이런 촛불 이런 거를 가지고 위에다가 이름도 쓰고 낙서도 하고 이제 술을 마시면서 노는 그러한 그 천장의 모습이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. 요거는 그 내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아주 그 여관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그 2층에는 그 창문이 3개 있습니다. 근데 3개 중에 오른쪽 창문은 그 창문이 열려 있죠. 다른 데는 다 닫았는데 이 창문은 반드시 열어놓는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.
뭐 바텐더도 모르고 다 모르는데 제가 우연히 물어보는 거를 옆에 사람이 듣더니 저보고 웃으면서 그러는 거예요. 당신 그 유령을 믿습니까? 고스트를 믿어요? 그래서 아니 뭐 제가 당황해서 믿을 수도 있죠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그 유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 예전에 그 2층에서 그 소녀가 그 방을 쓰고 있었는데 불이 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불에 그 소녀가 타 죽었는데 그 소녀의 그 혼을 그 기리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저 창문은 반드시 열어놓는다고 합니다. 그런 어떤 슬픈 사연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임브리지 대학에 가시면 케임브리지의 뭐 킹스 칼리지나 트리니티 칼리지, 뉴턴이 공부했던 뭐 그런 데 뭐 킹스 칼리지는 존 메이나드 케인즈도 있었고요. 뭐 굉장히 훌륭한 과학자, 학자들이 많았는데 우리가 학교를 돌아보고 이 이글 펍에 들려서 에일을 마시면서 한번 그 왓슨 앤 크리크가 DNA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서 얘기하고 토론하고 거기서 뭔가를 찾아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